코리아 포커스 이십사에 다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코리아 포커스 이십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란이 폭발하고 있는 것은 한순간에 하늘과 땅을 뒤흔드는 즉각적인 대폭발이 아니라 사회적 격변이 축적되고 확산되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연속된 지진 뒤에 찾아오는 화산의 분출처럼 마지막 순간만을 기다리다가 격렬하게 터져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는 부정하기 어려운 매우 분명한 감각이 있습니다. 오늘 이란에서 벌어지는 일과 최근 네팔과 베네수엘라에서 일어난 일은 더 이상 몇몇 국가나 몇몇 민족만의 내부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 세계 전체의 불안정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낡은 제도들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새로운 질서는 곧 형성될 듯합니다. 과연 하늘이 아직 우리에게 오늘을 남겨두었기에 골목 어귀의 이슬은 걷히고 하늘 한가운데 구름은 젖혀집니다. 응우섬 주의 끼에우 이야기에서 인용한 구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는 머뭇거리지 말고 오늘 이야기의 핵심 주제로 곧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란에서 치솟는 이 물결은 상징적 시위 몇 차례로 설명될 성격이 아닙니다. 이것은 뉴스 사이클에 따라 거리로 나왔다가 이내 사라지는 군중도 아닙니다. 지금 벌어지는 것은 깊이가 있고 계승성이 있으며 리듬을 가진 사회적 운동입니다. 무엇보다도 이것은 현재 권력 체계에 대한 사회의 인내심이 갈수록 한계에 다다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인파의 물결이 탄압을 넘어선다면, 그것이 계속 확산되고 계속 폭발한다면 이야기는 더 이상 형식적 양보 몇 가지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제기되는 전망은 거의 필연적입니다. 이란의 성직자 계층과 현 체제는 붕괴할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분노는 폭발하고 사람들은 저항하며 신뢰는 무너지고 체제는 위태로워집니다. 정치의 역사는 여러분 꽤나 냉혹한 규칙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권은 자신들이 가장 강하다고 느끼는 순간에 무너지는 경우가 드뭅니다. 오히려 국민이 더 이상 지지하지 않는 시점에 부러지듯 꺾입니다. 명령이 더 이상 효력을 갖지 못하고 두려움이 총탄을 넘어서는 순간 그 권력은 남은 날을 세어가며 쇠락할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란은 마치 그 얇고도 위태로운 경계선 위에 서 있는 듯합니다. 여기서의 모든 결정은 테헤란만이 아니라 전 세계 지정학판 전체의 역사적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실제로 무엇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면으로 보아야 합니다. 지금은 더 이상 가설이나 추측을 말하는 단계가 아닙니다. 모든 것은 건조한 분석을 벗어나 이란의 거리 위에 분명하게 부정할 수 없게 드러나 있습니다. 테헤란에서 군중은 이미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빠르게 모인다는 표현은 더 이상 정확한 묘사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도시는 움직이기 시작했으며 공기는 숨막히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어로 울려 퍼지는 함성이 땅을 흔들듯 터져나왔습니다. 거침없이 정면으로 숨기지 않고 에둘러 말하지 않습니다. 알리 하메네이를 처벌하라. 성직자가 권력을 쥔 한 이 나라는 미래가 없다. 그것은 골목에서 속삭이는 말도 아니고 닫힌 문 뒤에서 전해지는 말도 아닙니다. 이것은 수도 한복판에서 공개적으로 외치는 함성입니다. 그 화살은 이란의 최고 지도자와 그의 권력 기반을 정면으로 겨냥합니다. 수년 동안 절대 금기선으로 여겨져 온 경계를 이제 사회가 넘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사회가 그 금기선을 넘어서는 순간 역사는 말합니다. 이전 상태로 되돌아가는 길은 거의 남지 않습니다. 국내에서는 충돌 격화의 위험이 커지고 중동 밖에서는 유럽과 미국이 억지력을 강화합니다. 지금의 이란 거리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현실이 눈앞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권력의 저울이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것은 공식 성명서에서가 아니고 국영 매체에 안심시키는 말 속에서도 아닙니다. 편집도 합성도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원래는 탄압과 추적을 역할로 삼아온 체제의 보안 세력이 이제는 반대로 군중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발적 폭력의 한 장면이 아니라 상징적 이미지입니다. 이제 시위의 물결은 둘째 주에 접어들었습니다. 겉으로는 통계처럼 들릴 수 있지만 정치적 격변에서 두 주는 매우 중요한 임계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관찰자들은 이 시점을 결정적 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거리로 쏟아져 나옵니다. 인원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기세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짧은 폭발이 아니라 더 조직적이고 더 지속적인 움직임의 리듬입니다. 이 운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지기는커녕 오히려 힘을 더 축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민감한 시점에 특별히 눈여겨볼 요소가 등장했습니다. 이란의 왕세자 레자 팔라비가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으로 축출된 마지막 국왕 모하마드 레자 팔라비 아들로서 현 체제를 끝내기 위해 국민이 일제히 거리로 나설 것을 공개적으로 촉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란 거리에서 벌어지는 일은 그 호소가 허공으로 사라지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새로운 지도자를 찾고 기존 질서를 대체할 정치적 버팀목을 찾는 사회 일부의 심리를 정확히 건드렸습니다. 현장에서도 이 변화는 매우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란 시민들은 성직자 권력의 보안 세력을 도시에서 구역별로 계속 밀어내고 있습니다. 장엄한 선언으로가 아닙니다. 거리에서의 압도적 존재감과 반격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순간의 권력은 발령된 명령의 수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남아서기를 선택한 사람들의 수로 측정됩니다. 특히 이것은 국지적 현상이 아닙니다. 또한 한 곳의 단일한 하스갭을 봉쇄해 처리할 수 있는 형태도 아닙니다. 대도시 중심부터 위성 지역에 이르기까지 여러 도시에서 유사한 장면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운동이 일시적 효과가 아니라 실제 확산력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현장에서 기록된 영상들은 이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시위 규모는 매우 큽니다. 행렬은 길게 이어지고 공공공간은 사람들로 가득 차며 분위기는 더 이상 초기에 보였던 탐색이나 반응 시험의 성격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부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기 위해 모인 작은 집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거대한 사건입니다. 단기만이 아니라 향후 여러 해에 걸쳐 정치 지형을 재편할 만큼 강력한 변동입니다. 한 운동이 이 정도 규모에 이르면 문제는 참가자 수에만 있지 않습니다. 사회 전체의 마음가짐이 바뀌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 지금 벌어지는 일의 심각성을 과소평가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역사는 커다란 전환이 반드시 소란스러운 순간에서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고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낡은 질서가 더 이상 스스로의 균열을 봉합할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때부터 전환은 이미 시작됩니다. 이제 숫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말하기 시작하면 감정은 차가운 현실 앞에서 자리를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의 통계에 따르면 날짜 여섯이라는 기준점 이후로 이란 전역 스물한 개 주와 도시에서 여든아홉 건의 시위가 기록되었습니다. 이는 더 이상 흩어진 개별 화점이 아니라 전국으로 펼쳐진 시위 네트워크임을 보여줍니다. 한편 라디오 프리 유럽 라디오 리버티는 최소 스물다섯 명의 시위자가 사망했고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체포되었다고 확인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실제 수치가 더 높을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이란이 엄격하게 정보 통제를 하는 상황에서 많은 사건이 독립적으로 검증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상자가 나오고 구금시설이 포화되기 시작하면 위기는 완전히 다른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시위가 아닙니다. 고강도의 사회적 충돌입니다. 그리고 상황의 심각성은 이란 국경을 넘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안보 환경이 빠르게 악화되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외무부는 자국민에게 이란을 서둘러 떠나라고 촉구했습니다. 외교에서 이런 촉구는 보통 위험이 일반적 안전 기준을 넘어섰을 때에만 등장합니다. 다시 말해 국제사회는 이란을 더 이상 내부 문제로만 보지 않습니다. 국경 밖까지 훨씬 넓게 파급될 수 있는 실질적 안보 핫스팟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숫자와 분석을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께 최근 상황 속에서 공개적으로 발언한 한 이란계 인물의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모든 정치적 격변의 뒤에는 언제나 살과 뼈를 지닌 사람들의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인물은 골디 가마리입니다. 이란계로서 최근 이란 상황에 대해 반복적으로 강한 목소리를 내온 사람입니다. 그녀의 말은 학술적 거리두기 속의 분석이 아닙니다. 감정이 담긴 직접적 체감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우리가 진지하게 잠시 귀 기울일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이란인입니다. 그리고 중동 출신이 아닌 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언제가 시작이냐를 말해야 한다면 저는 단호히 말하겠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는 이란 혁명의 한가운데에서 살고 있습니다. 마흔일곱 년 동안 이슬람 체제의 억압 아래, 극단적 성향의 아야톨라 성직자 통치 아래에서 이란인은 마침내 마지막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어섭니다. 이제 우리는 저항합니다. 지금의 이란은 더 이상 산발적 시위가 아닙니다. 이것은 매우 높은 수준의 전면적 사회적 대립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마흔일곱 년 동안 준비해온 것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공화국이 권력을 장악한 이후부터 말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 말은 이란 시민의 저항이 매우 분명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특정 정부 하나에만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이란에서 종교가 정치 권력의 도구로 전락한 체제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슬람 공화국이라는 권력 모델을 거부하고 샤리아라는 법적 토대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법적 토대는 거의 반세기 동안 이란 사회의 삶을 지배해왔습니다. 솔직히 말해 지금 많은 이란인의 시각에서 이 모든 것은 한 문장으로 압축될 수 있습니다. 이란 시민이 정권을 바꾸기 위해 일어섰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중동 밖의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일 수 있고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더욱 숙고할 가치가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세계의 상당수는 이란을 시아파 이슬람의 중심으로 보아왔습니다. 종교적 상징으로, 심지어 모범적 이슬람 국가의 전형으로 인식해왔습니다. 그 이미지가 언론과 학계와 국제정치사고에 깊이 각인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진실 하나는 자주 간과되었습니다. 이란은 종교나 사상면에서 단일한 사회가 아닙니다. 모든 이란인이 이슬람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신앙을 가진 이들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들은 개인과 사회의 삶이 국가가 강제하는 종교법의 굴레 아래 놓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저항이 드러내는 것은 단지 정부에 대한 불만이 아닙니다. 종교가 정치 권력의 도구로 변질되는 것에 대한 저항입니다. 그것은 개인의 신앙과 종교를 빌려 통치하는 체제 사이의 근본적 차이입니다. 그리고 한 사회가 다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는 순간, 종교는 개인의 믿음에 속하는가 아니면 국가에 속하는가? 그 위기는 더 이상 정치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정체성, 자유, 그리고 한 민족이 어떤 방식으로 살 권리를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 대화가 됩니다. 유럽에서는 첫 공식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회 의장 로베르타 메촐라는 이 닐정적 순간에 유럽이 이란 국민의 편에 서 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는 도덕적 선언이나 상징만이 아니라 이란의 전개가 이미 내부 문제의 경계를 넘어 국제기구의 입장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분명한 정치 신호입니다. 또 다른 흐름에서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도 이란 정부 내부를 향해 강한 경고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그는 이란 정부가 시위대를 향해 계속 발포한다면 미국의 직접적이고 대규모인 보복을 맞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메시지는 돌려 말하지 않았고 모호하지도 않았으며 탄압의 추가 격화 시나리오를 다시 계산하게 만들 만큼 강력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또 하나의 상징적 얼굴이 국제 언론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앞서 말했듯 그가 바로 레자 팔라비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는 이란의 왕세자입니다. 그는 미국의 폭스뉴스에 출연해 펑 해니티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방송사는 아주 직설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수십 년의 공백 이후 이란으로 돌아갈 계획이 있는가? 그리고 돌아갈 기회가 있다면 자유선거와 진정한 민주화 로드맵을 지향할 것인가? 레자 팔라비의 답변은 길지 않았지만 정치적 무게가 분명했습니다. 그는 동포들의 호소에 따라 현재의 전제적 체제에서 민주적 미래로의 전환 과정을 위해 앞으로 나섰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역할은 강요가 아니라 이란 국민이 스스로의 목표를 이루도록 돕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평화적으로 현 체제를 끝내기 위해 전국적 국민투표와 국민이 선택하는 제헌회의를 제안했습니다. 레자 팔라비는 최종 결과를 강요하지 않겠다고 특히 강조했습니다. 이란이 세속적 민주주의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군주제가 아니고 신정도 아니며 이란 국민 스스로 결정하는 체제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 그것은 지금 매우 많은 이란인이 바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나의 사슬을 끊고 다른 사슬로 바꾸기 위해 일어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사슬 자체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이것은 단지 정권 교체 열망이 아닙니다. 국가가 어떻게 통치되는가를 바꾸려는 열망이며 무엇보다도 한 사람이 자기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바꾸려는 열망입니다. 또한 레자 팔라비의 호소는 놀라울 만큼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그의 연설과 메시지는 텔레비전을 통해 방송되고 인스타그램을 통해 강하게 퍼지며 총합 칠천팔백만 조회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홍보 수치가 아니라 이란 인구라는 맥락 속에 놓고 보아야 할 데이터입니다.
이란의 인구는 약 구천이백만 명입니다. 다시 말해 이론적으로만 보더라도 거의 나라 전체가 그 호소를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직접이든 간접이든 스스로 찾아서든 우연히 접했든 말입니다. 레자 팔라비는 또한 때가 왔다면 이란의 사자들이 침묵에서 걸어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한계까지 몰린 민족을 가리키는 은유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알리 하메네이와 현 체제의 진정한 악몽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헛된 협박이 아니라 거리 위에 실제로 존재함으로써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곳에서 권력은 교리로 결정되지 않고 두려움이 사라진 다수의 시민으로 결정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지금까지의 전체 그림을 되짚어보면 매우 분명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이란에서 벌어지는 일은 순간적 분노의 폭발이 아닙니다. 더더욱 시기적 유행의 운동도 아닙니다. 그것은 거의 반세기의 억눌림이 쌓인 결과이며, 사회 깊은 층으로 밀려내려간 불만의 결과이며, 공포와 전제에 의해 너무 오래 작동해온 권력 모델의 결과입니다. 합의가 아니라 공포로 굴러온 체제가 마침내 한계에 부딪힌 것입니다. 이란의 저항 물결은 역사의 익숙한 법칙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동안 권력은 잠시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스스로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자리를 내주는 순간 아무리 단단한 질서라도 기반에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테헤란에서 울리는 구호, 거리의 장면들, 바깥에서 건너오는 호소, 그리고 사회 내부의 확산, 이 모든 것이 한 지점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 지점에서 낡은 질서는 더 이상 자기 균열을 스스로 봉합할 수 없습니다. 이 교훈은 이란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세계의 모든 체제에 대한 경고입니다. 권력은 외부의 적 때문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민심이 조용히 떠나기 때문에 무너집니다. 명령이 더 이상 신뢰받지 못하고 교리가 더 이상 설득력을 잃고 신념이 방향을 바꾸는 순간 총탄은 결말을 뒤집지 못하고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오늘의 이란은 역사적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앞길에는 불안정이 많을 수 있고 심지어 가시밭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확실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이란 사회는 이미 다른 상태로 넘어갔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예전처럼 가만히 앉아있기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고 누구보다도 그 사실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그 선례가 열리면 역사는 그것이 좀처럼 실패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오늘의 세계가 흔들리고 있을지라도 그것이 절대적 혼돈의 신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낡은 질서가 닫히며 새로운 장을 위해 길을 내주는 소리일지도 모릅니다. 그 새로운 장은 아직 뚜렷한 형태가 아닐지라도 분명 이전보다 더 나아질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코리아 포커스 이십사의 방송입니다. 코리아 포커스 이십사는 언제나 시청자 여러분의 댓글을 기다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